준혁아, 차분히 해. 괜찮으니까. 야, 올라, 뒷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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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가. 앞으로 하지 말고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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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그렇지. 자, 꺾어. 옆으로 붙이고.
준혁아, 준혁아, 자꾸 뒷 가는 거 배웠잖아. 차분해. 자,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자, 올라온다. 자, 올라오면 뒷가, 뒤. 한 번 더. 다리 넣으면서, 다리 넣으면서. 다리 넣으면서. 다리 넣으면서. 준혁아, 준혁아, 자꾸 뒷가, 한번 가.
이민서 학생, 김준태 학생, 김준태.
아니, 자꾸, 잘 자꾸, 자꾸 뒤.
민서야, 이민서.
준혁아, 자꾸 뒤 까라고. 다리 붙이는 거 배웠잖아. 어? 올라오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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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면. 준혁아, 준혁아, 자신 있게 해. 괜찮으니까. 해, 해, 빨리 해. 잡아야지, 뭐해? 준혁아, 자꾸 한번 까라고. 자꾸 한번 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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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! 자꾸 한번 까라고, 준혁아. 괜찮으니까. 예? 어, 그걸 해. 자, 숨쉬하고, 숨쉬하고. 잡아, 잡아, 자, 자꾸, 자꾸. 자, 배웠잖아. 그 뒷 까는 거 배웠잖아. 뒤로 좀 등판 잡아야지. 등판 잡아, 까! 끝까지! 준혁아, 준혁아, 머리를 밀면서 까야지. 해! 잡아야지!